아니 처음이야 거의.
아, 그래요?
제 제가 한 거 방송 시간 봐보면 거의 다 2시간 아니면 몇 시간이거든요.
오, 아, 아, 하필이면 오늘, 음,
내가 몇 개를 지워야겠다 그냥 게임을. 구구덕? 구구덕 어차피 두 개가 있으니까 구글 플레이에서 지워야겠다. 아, 제가 오랜만이란다. 음, 안 돼. 안 된다 이놈들아 안 된다. 어, 됐다.
어,
돌아오셨군요.
네.
네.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?
아, 잠깐 물 떠오고 왔어요.
그렇군요.
<laughs>
근데 이따가 뭐 합방하면서 그 님 방송 보면서 하겠음. 어, 그게 좋겠다. 헤헤. 아,
음, 음,
뭐 혹시 그 다른 게임 하실 생각 있어요?
무슨 게임이요?
어, 그냥 약간 그냥 다른 게임 아무 게임이나 하고 싶은 거 진짜.
아무 게임이나? 아, 좋죠.
하고 싶은 거.
저 하고 싶은 거. 음, 역시.
그 무료에서 유료 말고 나 통장이야.
아, 무료에서, 음, 음, 오버워치 하세요?
오버워치 안 합니다.
아, 쉽다. 음, 배그 안 하신다고 했고.
그쵸?
음, 음, 어, 없어요. <laughs>
어허, 내가 하는 게 지금 나와 컴퓨터에 깔려 있는 거는 이터널 리턴이랑 리썰 컴퍼니랑 폴가이즈랑 마인크래프트, 킹가캐슬, 구스구스덕, 니케, 로블록스.
아, 미썰. 아, 로블록스를 설치해야 되네.
로블록스, 로블록스 왜 깔았지? 나 생각해보니까. 어, 어. 아, 킹가캐슬이나 틀까? 음, 어떻게 할까? 그가 우리 향해.
음.
요즘 보시는 드라마 있으세요? 혹시?
아, 보는 드라마요?
예.
음, 요즘에 볼 드라마가 있는데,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.
예. 아,
그, 아, 아, 그, 아이유 나오는
나의 아저씨?
나의 아저씨? <laughs>
나의 아저씨. 아, 아이유 나오는 게 워낙 많아가지고.
아, 그쵸. 아, 제가 요즘 드라마.
근데 이제 그 이제 당신은 내 나이 알잖아요. 알잖아.
아, 알죠.
그렇죠. 근데 그 애들이 나보고 약간 조금 많이 많이 MZ에서 많이, 많이 딸린대. <laughs>
아, 아, MZ 하기도 어려워요. <laughs>
아니 그 내가 사실 아이돌을 아예 몰라.
아, 어, 저도 하나도 몰라요. 어,
어, 아니 근데 이제 아이돌 아예 몰라. 근데 이제 뭐냐 무슨 뭐 뭐 뭐 그 뭔 뉴 뭐였는데 씨. 뉴 뭐시갱 뭐 일단.
유진?
어, 뉴진스? 아 그래, 뉴진스 뉴진스는 그것 때문에 알아. 그 뉴스에 나와서.
아, 아, 뉴스에 나와서.
어. 근데 다른 사람들은 진짜 아예 몰라 나.
음, 어, 그럴 수도 있죠. 이게 MZ가 꼭 아이돌을 알아야 된다는 편견 너무 너무합니다.
그러니까.
아, 대식자님, 잘 오셨습니다. 폭삭 속았수다?
오, 오셨어, 오셨어, 오셨어.
네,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잘 오셨어요. 저희 소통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합방 인원이 이제 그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샹롱크스입니다. 어, 잠깐만. 나만 그런 건가?
아, 잘못 눌렀다, 잘못 눌렀다, 잘못 눌렀다.
왜요?
아, 아니구나. 잘못 봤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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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어머나! 이거, 어, 그, 18분 남았다. 어떡해.
어, 18분밖에 안 남았어요?
어떡해.
아,
아, 어떡하냐. 와. 아,
좀 더, 좀 더, 대화를.
아, 아우, 너무 귀여우시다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볼 때마다, 아우, 너무 귀여워. 어, 잠깐만. 저거 약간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? 아닌가? 야, 흔들어, 흔들어.
어, 약간 비슷하게 생겼네요. <laughs> 귀엽다.
더 있긴 한데, 이거 위에는 더 해야 돼가지고.
어,
내가, 아, 해서 일단,
음,
어, 요걸 하자, 요거.
이것만으로 만족합니다.
요걸 하자.
귀여워.
아, 힘들겠지?
야, 열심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힘. 와, 16명.
16명 합방. 벌써 약간 벽이 느껴지는.
어, 나 포함해서 16명인데, 그 중에 이제 그 트포님이랑 비슷한 팔로워분이 계시고, 아니면은 이제 108 있고, 208 있고, 308까지 있어요.
어, 오, 맞네. 오, 폭이 넓다.
근데 근데 그중 두 명인가?
너무 좋아요.
두 명인가가 제가 거기 매니저여가지고 뭐 예, 초대하기가 쉬웠어.
음.
그 두 분은 초대하기가 쉬웠어. 그 할래요라고 물어보니까 바로 한다고 하더라고.
음. 사실은 원했던 거 아닐까요? 스스로?
아 근데 고맙대요, 되게 그 해줘서. 근데 나도 고마웠어, 사실상.
어.
솔직히 인원이 내가 그 그냥 자신만만하게 그냥 인원 모을 수 있음 하고 갔었는데 사실상 나도 뭐 잘 못 모을까 봐 걱정됐어.
음.
됐지.
아, 될 수밖에 없죠.
어. 이제 만약에 이제 인원을 못 모은다 하면 이제 그 합방은 물로 물로 가는 거고.
아,
그래서 어제 일단 어제 내가 약간 그 합방 연습 좀 했거든요.
그쵸. 네.
전에 구구도 약간 그거 약간 오류가 조금 있었어가지고 어.
어.
구구도 약간 오류 있었는데 오늘 고쳤어.
아, 다행이네요. 어, 안 고쳤으면은 난리 났을 테니까.
예.
아, 나중에 디코방 만들 때 꼭 저한테 맡겨요.
네, 꼭 맡길게요.
아, 내가 관련해 서버에 얼마나 많아. 어. 아, 참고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주셔도 돼요. 예. <laughs> 미리 말하는 거야, 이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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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미리 말하는 거야.
아, 알겠습니다.
미리
마음을
안 말하다 보니까 이제 뭘 주더라고 계속. 나 근데 안 받아. 나 진짜 안 받아. <laughs> 아, 주면 받긴 한데 진짜 안 받아. <laughs> 나 공짜야, 공짜. 오케이, 공짜.
꼭, 아, 아, 감사합니다.
어. 무료야. 아무것도 안 줘도 돼. 진짜야.
네,
어, 장난 아니고 진짜 진짜 진심이야. 진담 진담. 어.
아, 네.
어.
머리에 새겨놓을게요.
아, 그래 그래 그래. <laughs> 어, 잠깐만. 트포님 치킨 좋아하시나?
아, 치킨 좋죠. 맛있죠.
치킨 좋아하세요?
네.
생일이 언제세요?
어, 저 생일 2월 9일이요.
아, 이미 지났구나.
네.
어, 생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일이셨으니까 생일 선물을 드려야겠죠. 이 친구니까.
정말요?
기다려봐.
처음이에요, 이런 거.
핸드폰에 있었는데. 잠깐 기다려봐. 찾았다. 쿠폰. 아, 여기 있다. 아, 아, 난리 났다. 아, 난리 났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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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미안해. 하이, 하이. 잠깐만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딱 대, 딱 대, 딱 대. 내가 어제 저장해놨단 말이지. 여기 있다. 맛있게 드세요. 뭐야? 왜 이래?
감사합니다. 어,
아, 예, 맛있게 드세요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 <laughs> 받을 줄 예상 하나도 못했어요.
맛있게 드세요. 아, 그 혹시 그, 그 먹기 전에 약간 인증샷 같은 것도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인증샷 꼭 올리겠습니다.
어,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보내드릴게요, 캔디로.
<laughs> 어, 너무 좋았다. 자, 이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제 친구가 되었다. 와,
와, 완전 친구.
와, 와, 친구. <laughs> 이제 약간 합방은 주로 이제 어 주말에 받을 것 같음. 합방 하더라도 약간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예, 합방 합시다.
그럼 주말에 또 나중에 합방 합시다.
어차피 다음 주에 잡혀 있는 거 없으니까 토요일, 일요일. 그치? 아, 토요일은 안 되겠다. 일요일 그쯤에 되겠다.
네, 그럼 일요일 날 합방 합시다.
아 잠깐 아 잠깐만, 이번 주. 아, 오케이, 밤에 하면 되겠구나. 야, 9시. 어, 다행이다 다행이다.
아, 어, 다행이다.
후, 다행이다. 밤에 하면 돼서 다행이다. 이게 이제 어? 저도 이제 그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기간 있잖아. 이제 어 이제 다 있는 거 요거 다 있잖아.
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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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있죠.
어, 다 있잖아.
다 있죠.
어. 나, 나
아, 저도 해야 되는데.
음. 그때는 이제 한 다음 주까지 합방하고 이제 좀 안 할 것 같아, 마이 거의.
아, 어쩔 수 없죠.
어,
그거면 다 이해해 줄 거예요.
한 4, 4월 지나고 그때쯤이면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.
다 이해할 수밖에 없어.
방송도.
어,
4월 한 지나면 어, 그때쯤. 근데 어차피 나는 그게 빨라.
음.
그 보는 게.
아, 빨라요?
예, 되게 빨리 봐요.
천재시네.
에, 보는 게 빨라요, 빨라. 그 날짜가.
아, 아, 보는 날짜가.
예.
음, 저희 학교는, 아, 아, 예.
음.
저희는 글쎄요, 언젠지. <laughs>